좀 더 헷갈리죠? 유튜브나 블로그에서는 100km 제한이면 120km까지는 괜찮다는 이야기가 많지만 실제 사례를 확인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. 제한 속도 100km인 고속도로에서 115km로 달리다가 단속된 사례가 있더라고요. 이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고속도로에서도 일반 도로와 마찬가지로 평균적으로 플러스 10km까지는 허용되지만 11km를 초과하면 단속 카메라에 찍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운전을 하다 보면 차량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속도가 다르게 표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과속 단속 카메라를 지날 때 어떤 속도를 기준으로 삼아야 할지 고민이 되죠. 결론부터 말하자면 단속 기준은 내비게이션 속도가 맞습니다. 하지만 운전자의 전방 시야 확보와 안전 운전을 위해서는 차량 계기판을 참고하는 것이 더 좋다는 점도 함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